투네이션이 고장난 것 같아요. 어. 와, 적군 씨디씨 충돌 사망. 뭐지? 뭐 어떻게 죽은 거지? 시작하자마자. 아, 백 비트 감사합니다. 어서 오시고요. 뭔지 몰라도 상대 씨디씨 죽었어요. 옷감이 왜 떠? 아, 프라스크. 우라이스크 극혐이야. 중앙 먹혔네 또. 아, 이거 라인 왜 이래? 그러니까 중앙 벙커를 먹으면은 사선이 하나 생기잖아요. 이렇게 헤비 라인 쪽으로. 그래가지고 그렇죠. 예. 헤비들 옆구리가, 그러니까 로루처럼 역티하면은 그죠. 맞아요. 저렇게 저거를 아군 중형들이 견제를 해주던가 해야 되는데 뭐 어떻게 저거를. 야, 뒤에 뭐 온다. 뒤에. 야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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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보라고 나보라고. 아니 씨발. 그나마 더 끊어봐 그냥. 아, 이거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데? 다음 건 한 대 맞아줘야 될 것 같아요. 쏴. 장전 안 됐냐? 아이씨. 아, 이 새끼 이거.
아, 잡았다. 아, 브라스크 개 짜증나, 씨. 이거 맞을까? 이거 독일이면 맞추는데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독일이면 맞추는데. 어. 우선 한 가지 위기는 극복을 했어요 지금. 왜냐면은 만약에 통곡을 못 잡은 상태에서 저 씨에스 오십구가 우리 뒤통수를 쏘면 진짜 헤비 라인 붕괴거든요. 어. 이 상황에서 이제 아까 통곡이 있는 상황에서 뒤에서 타이 날아온다? 게임 끝인데 빨리 죽였죠. 그래서 통곡을 빨리 잡는 이유가 이거예요. 어떻게든. 근데 너는 뭔데 여기 있어? 뭐야 이거? 오케이, 중앙, 중앙 정리. 그치? 이건 앞에 붙어도 된다. 아, 이거 뚫린 거는 내 계산이 없는데 이걸 못 버텨? 지금 문제가 아군 페르디가 탑미스를 내주고 있거든요 계속. 큰일 나요 이러다가. 아씨. 페르디가 탑미스를 계속 내면 뭐가 문제냐면 백피가 문제가 아니라, 와, 이게 안 뚫려? 뭐지? 내 뒤에 뭐 들어왔잖아 지금. 예, 그건 아군이 잡았고. 아, 페르디가 탑미스 내면 얘, 그래, 이 새끼들이 들어올라 그래요. 어, 문제가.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 이 거리에서 백 피 맞추기가 은근히 어렵네. 포가 스탈린이라 그런가. 자주포가 한 대만 쏴주면 안 돼.
아씨, 뒤에 스탈린 들어온다. 씨. 아군 가드가 저 뒤로 도는데 가드가 뭐 해주나? 가드가 숭맘 한 대 때려주나? 자주포 미쳐버리겠네. 근데 이거
Есть пробитие.
일 씨발
Пробитие. Повреждение гусеницы. Шанс разрыва увеличен. Цель захвачена. Есть отставить цель. Пробитие.
나와. 야이 진짜 씨. 아니 목숨 이렇게 즐겨 저거. 스탈린 탄 튀는 거 봐 이거 씨. 얜 주포가 문제라니까요. 주포가. 얘 주포, 그러니까 조준 속도가 너무, 에임이 너무 큰 거야. 그냥 에임 사이즈 자체가 그냥 조준도 오래 걸리고. 이킵 지금 어 저거 뭐야 헤비용 하나랑 수직 장전. 이 새끼 어디로 튀었어 이거. 간다 새끼 어디로 갔냐 이거. 뒤에 있나 보다. 아유 이 새끼. 아 근데 그거 알아요? 스탈린 얘를 주포 버프를 만약에 해주잖아요? 그럼 고인이 되는 애가 하나 있어요. 뭘 것 같아요? 얘를 버프해주면은 고인이 되는 애가 하나 있어. 이, 이오칠? 아니지. 숙사지. <laughs> 어?
숙사랑 얘랑 같은 주포를 쓴다니까요. 근데 이제 숙사의 주포 성능이 얘보다 조금 좋은 게 차이야. 장갑 구조는 당연히 아실 테고. 근데 얘가 만약에 상대적으로 주포 성능이 좋아지면은 숙사를 탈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장갑이 솔직히 거기서 거긴데 tier가 다르다면은 구 tier 타지. 그죠? 아니면 좀 같이 buff를 해주던가. 어. 오천삼백 딜에 삼 킬, 순경 천이백칠십이, 도탄 피해 한 사천. 이게 왜 일 급이야? 스탈린 은근히 뭐야, 커트라인 높은 건가? 순경 천이백칠십인데 일 급이야? 뭐지? 숨겨진, 숨겨진 가탱인가? 왜 커트라인 이렇게 높지? 아무튼.